안녕하세요. 엄마의 정보력의 윤지영입니다. 네, 오늘은 어, 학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사실 뭐 이제 뭐 제가 아이들을 가르치지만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쉽게 공부하는 건 아니잖아요. 쉽게 공부하지 않고 어렵게 어렵게 공부를 해서 뭐 성적에 맞게 들어간 대학을 들어간 학생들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본인이 원해서 꿈을 꾸는 그런 학교 또는 학과에 들어간 학생이 있을 거예요. 근데 요즘 또 경기가 경기다 보니 이제 모든 학교가 다 이렇게 취업이 잘 되진 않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본인의 생각과 조금 달랐다, 또는 어, 학교에 이제 대학을 들어가면 반은 걱정을 더는 줄 알았는데 들어가고 보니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내가 생각하는 것과 너무 다르고, 또 취업 때문에 어, 걱정을 너무 많이 하는 아이들을 보면서 사실 저도 엄마 입장에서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어, 그런 것 같아요. 물론 고등학교 때 생각하는 것과 그리고 이제 직접 부딪히면 당연히 대학교의 생활은 꿈꾸던 그런 대학교의 그런 캠퍼스를 누릴 수 없는 건 당연한 거지만, 그래도 나의 꿈과 어느 정도 맞고 그 취업 걱정을 조금 덜하는 학교에서 열심히 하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보장이 되는 이런 학과에 들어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오늘은 고용보장형 이런 학과를 몇 군데 이제 제가 추려봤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어, 학교와 학과가 너무 많죠. 일단 제일 먼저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우리 아이가 원하는 곳 또는 그 성향이 맞는 그런 학과를 선택하는 게 먼저일 것 같고요. 그 학과를 선택하셨으면 그 학과가 있는 학교를 알아봐야겠죠. 그래서 이제 거기에 이제 성적에 맞춰서 가던지 아니면 그 학교에서 원하는 그런 과목들이 있을 거예요. 그 과목을 뭐 이수를 해야 되는 거, 꼭 이수를 해야 되는 거, 뭐 토를 꼭 들어야 된다라고 하면 토를 꼭 들어야 되는 것. 자, 그것을 위해서라도 사실 학과와 학교는 미리미리 몇 군데를 추려 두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오늘 몇 군데 말씀을 드릴 것은 일단 경북대학교, 대구에 있는 경북대학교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는 한 십오 년 전쯤부터 이렇게 삼성과 이제 협력을 해서 전자공학부 모바일 공학 전공, 이름은 약간 바뀌었는데 예전에는 뭐 컴퓨터공학이었다든지, 음, 근데 거기에서 이제 거길 졸업하면은 취업할 확률이 굉장히 높죠. 이게 고용이 보장되었다라는 학교 중에 하나고요. 거기와 이제 상통하기 굉장히 유명한 학교는 성균관대학교의 반도체 시스템공학과도 있죠.
이제 그쪽도 굉장히 유명하셔서 잘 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또 고려대학교의 사이버학과, 세종대학교의 국방시스템공학과, 이런 것들이 들 수 있을 텐데요. 어, 제가 몇 군데 지금 추린 학교들이 고용이 어느 정도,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갔다고 해서 백 퍼센트 우리 아이가 고용이 보장된다, 고용을 무조건 거기 취업이 된다 라는 것까지는 아닐 거예요. 학교에 입학을 했는데 출석도 잘 안 하고 뭐 잘 듣지 않았다면 당연히 어, 회사에서도 이 아이가 들어오는 것도 부담스럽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기준 있겠지만 그래도 다른 학과에 비해서는 조금 더 수월한 그런 학과라고 생각을 하시고, 혹시나 만약에 뭐 더 관심이 있으시다면 학교 홈페이지에서 바로 딱 쳐보시면, 검색하시면 나오는 굉장히 유명한 학교와 학과들이기 때문에 알아보시기도 굉장히 쉬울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제가 어, 보면은 칠월 이일에 이제 신문에 어, 난 건데요. 자, 김우승 한양대 총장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이게 너무 마음에 와닿아서 한번 이야기해 드릴게요. 이천십구 세계대학평가에서 지에스가 발표한 이천십구 세계대학평가에서 국내 대학들의 졸업생 평판도 지표 순위가 줄줄이 떨어진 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다. 졸업생 평판도는 기업 인사 담당자들에게 채용하고 싶은 대학이 어딘가 라고 물어서 순위를 매긴다. 이 순위가 떨어진 건 한국 대학 졸업생들이 갈수록 기업에서 직무 능력을 인정받지 못한다는 의미다. 이제 지식을 전달하는 대학의 소명은 끝이 났고 경험 학습 기회를 줘야 한다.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제가 공감이 되는 그런 말이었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은 한양대 총장님이시니까 한양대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셨겠죠. 여기에 대해서도 잠깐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에리카 캠퍼스는 다들 아시죠? 굉장히 유명해서. 자, 경기 안산에 있는 그 에리카 캠퍼스에서 산학협력 처장을 맡으면서 이 캠퍼스를 산학협력 성공 사례로 키웠다. 에리카 캠퍼스 안에는 이백여 개의 기업과 국책연구기관들이 들어서 있다. 그가 개발한 산업연계 문제 기반 프로젝트 수업은 사회 수요를 반영한 대표적인 혁신 수업 방식이다. 이 수업 방식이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들었는데요. 자, 보면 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기업이나 지역사회가 의뢰한 문제를 해결하고 기업으로부터 피드백을 받는다. 예컨대 디즈니 코리아가 가디언스 갤럭시 영화의 효과적인 국내 홍보 방식을 알려달라라고 하면 문화 콘텐츠학과 학생들이 이에 대한 리포트를 쓰고 디즈니 코리아로부터 평가받는 식이다. 음, 그렇더라고요. 굉장히 어, 기업에서도 대학생들의 파릇파릇한 그런 아이디어와 어, 생각들, 상상력을 이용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 소재를 가지고 이제 기업에서는 적용을 할 수 있고 응용을 할 수 있는 것이니까 서로 윈윈하는 이런 것, 것 같더라고요. 이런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이제 이 총장님께서 말씀한 것 중에 자, 내년에 co-teaching 수업 방식 도입할 계획이다. Co-teaching은 서로 다른 전공의 교수 두 명이 함께하는 수업. 그러니까 보통 한 명의 이제 교수님들이 많이 수업을 하시잖아요. 근데 이게 co-teaching이라고 하는 거는 두 명 교수를 이제 교수님이 그 수업에 참여를 하신다고 해요. 뭐 예컨대 재료의 역사라는 수업에 재료학 교수와 역사학 교수가 함께 들어간다. 컵, 고무줄 등 여러 물건을 가져다 놓고 학생들과 인류가 이 물건들을 언제부터 왜 만들어 쓰게 됐는지, 당시 역사적 배경이 뭔지, 인간의 삶에 어떤 영향을 줬는지 등 토론을 하면서 가르치는 것이다. 여기서 이 김 총장님께서는 올린공대 라는 미국의 올린공대에서 이런 수업을 하는 것을 보고 어, 도입을 할 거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대학은 외국에 있는 대학들은 사실 토론식 수업이 굉장히 많고 이게 열린, 그러니까 교재가 딱 정해져 있어 물론 교재가 있긴 하지만 그 교재를 바탕으로 다른 상상력과 다른 수업을 자극을 끌어내는 수업 방식이 많은데요. Co-teaching 수업처럼 역사학과 재료학 교수 결코 연결이 되지 않을 것 같지만 이 두 교수의 시너지 효과로 학생들은 훨씬 더 많은 어, 넓은 범위의 지식을 습득할 수 있는 어, 이런 것들, 어, 정말 외국에서 수업을 받는 것처럼 수업이 이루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물론 지금 현재 어, 한국에서도 이제 지금의 수업 방식을 이제 초중고의 수업 방식들도 바꿔보자라고 해서 많은 것을 도입 예정이긴 하죠. 그 하나의 예로 이제 아이비라는 것도 있는데요. 어, 이제 미국이나 다른 해외에 있는 학교들처럼 이제 점수를 따는 거죠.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학생들도요. 그래서 그게 아이비를 도입이 되면 이제 거기에 맞게 이제 음, 교사도 양성을 해야 하고 학생들도 이제 그런 수업에 익숙해지면 대학에서도 훨씬 더 부담 없이 어, 익숙한 수업 환경일 테니까요. 그 진행이 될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오늘은 짧지만 이제 고용이 보장된 학과가, 학과도 있다. 꼭 지금 이제 어떠한 과에 들어가서 사실 자기 학과를 들어가서 자기 과의 전공을 살리긴 정말 쉽지 않다. 열에 한두 명 불과하다라는 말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요. 자, 그렇지만 또 않다라는 것. 그리고 경쟁률이 조금 치열할 수도 있겠고 또는 우리 아이가 관심이 없는 분야일 수도 있지만 고용을 보장하는 그 기업과 연계된 학교와 학과도 있다라는 것. 네, 많이 도움 되셨으면 좋겠네요. 내용이 괜찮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바이바이.